자, 오늘 이 행사를 원활한 진행을 위해서 전화는 진동 모드나 아니면 좀 전원을 꺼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행사 국민의례는 생략토록 하겠습니다. 이해해 주시고 본격적인 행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찾아와 주신 내빈 여러분들이 계신데요. 한 분 한 분 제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받는 분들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동래구의회 탁영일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주십시오. 동래구청 김종수 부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광역시 의회 박중묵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부산광역시 의회 서국보 의원님 소개합니다. 동래구의회 천병준 부의장님 소개합니다. 동래구의회의 서경미 의원님 인사드립니다. 동래구의회 오영진 의원님 소개하겠습니다. 동래구의회 조진우 의원님 소개합니다. 동래구청 이재용 경제교통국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남부센터 박영남 센터장님 소개합니다. 자비한 자관 주지스님 소개하겠습니다. 바르게 살기 동래구 협의회 안승배 회장님 소개합니다. 자유총연맹 동래구 유명진 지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동명대학교 미래융합대학 이지영 교수님 소개합니다. 부산여대 지역기업협의센터 최영철 센터장님을 소개합니다. 부산상인연합회 강만용 이사님을 소개합니다. 복산동 재현미 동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복산주민자치위원회 윤정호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새마을부녀회 김정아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아니, 박수 치실 때 함성해 주셔도 좋습니다. 예, 기분 좋게 큰 박수 계속 부탁드립니다. 사회보장협의회 박임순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이래 되면 제일 먼저 소개하신 분이 불리할 수 있어요. <laughs> 네, 방위협의회 이탁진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복산 자유총연맹 정인태 위원장님 소개합니다. 나눔복지회 김재호 회장님 소개합니다. 복산동 장학회 배종관 이사장님을 소개합니다. 내성초등학교 총동창회 성도문 역사관장님을 소개합니다. 복산 새마을금고 김동길 이사장님을 소개합니다. 수민새마을금고 강기영 이사장님을 소개합니다. 로덴치과 김동진 원장님을 소개합니다. 부산은행 동래지점 윤남진 부지점장님 소개합니다. 영락점 당구클럽의 백대현 회장님을 소개합니다. 대동병원의 박상희 대외협력팀장님 소개합니다. 대동병원의 장한민 원무팀장님을 소개합니다. 자, 그리고 동래구 전통시장협의회 회장단 한번 같이 인사할까요? 예, 우리 동래시장의 최상민, 김진성 고모님도 계시고요. 동래시장의 박용희, 서철주 감사님도 계십니다. 자, 그리고 동래시장 여성회 오선예 회원 여러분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그 와하고 박수치는 분들이 회원들이시죠? 우리 그 빨간색 조끼 입고 계신 분들 맞죠? 오늘 추첨 준비하고 뭐 준비 많이 하셨는데 이분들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동네 시장 이사진 여러분들을 일괄 소개하겠습니다. 일어나서 인사 한번 해주시죠. 자, 그리고 우리 이창수 회장님 어디 계십니까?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창수 회장님. 와, 오늘 행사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셨고 우리 회장님이 계셔서 오늘 행사가 더 빛이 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우리 동네 시장을 찾아와 주신 또 우리 고객님들이 계시죠. 우리 고객님들에게도 박수 한번 주십시오. 예. 그리고 시장을 잘 지키고 이 역사가 계속 이어지게끔 아주 성실히 일하시는 시장에 계시는 우리 시장 상인 여러분들께도 큰 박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내빈 여러분들 그 외에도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개회.